안녕하세요 하모니 여러분, 좋은아침입니다. 상담을 하다보면 중성지방이 높은 사람들을 종종 만납니다. 중성지방은 체내에서 합성되는 지방의 한 형태입니다. 지방은 먹어서 생기기도 하지만 몸이 스스로 만들기도 한다는 거죠. 즉 밥하고 김치만 먹어도 중성지방이 많아질 수 있습니다. 보통 체지방의 구십 퍼센트가 중성지방으로 이루어져 있으니 중성지방과 체지방은 같은 의미라고 보시면 됩니다. 중성지방은 생존에 무척 중요한 자원입니다. 중성지방은 평소 피부 밑이나 간에 저장되어 있다가 우리가 굶게 되었을 때 에너지를 공급해줍니다. 또한 피부 밑에 저장된 지방은 체온을 유지하는 역할도 해주고요. 내장 밑에 저장된 지방은 장기를 보호하는 쿠션 역할도 합니다. 이렇게 중성지방은 간, 피부, 내장에 골고루 저장됩니다. 문제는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거나 지나치게 음식을 먹을 때 생깁니다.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으면 몸은 살아남기 위해, 즉 혹시 모를 위험한 일을 위해 지방을 내장에 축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야 분해하기 쉽기 때문이죠. 피부 밑에 쌓인 피하 지방은 에너지로 전환하기가 힘듭니다. 뱃속, 즉 간이나 내장에 쌓인 내장 지방이 에너지로 전환되기 쉽습니다. 그래서 피하 지방이 많은 여성들은 살 빼기가 어렵고 내장 지방이 많은 남성들이 살 빼기가 훨씬 쉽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진화론적 관점에서 보면 여성들은 아이를 낳아서 키워야 했으니까요. 아이를 낳아서 젖을 먹여서 키우는 과정에 지방은 오랫동안 조금씩 아껴 써야 하는 자원이었으니까요. 남성들은 사냥을 하고 전쟁을 하는 역할이었기에 빨리 많은 에너지가 필요했을 거고요. 어쨌든 우리가 건강검진상에서 중성지방이 높다라는 진단을 받았다면 그것은 중성지방이 피부 밑에 있지 않고 내장에 많다는 거구나 라고 알아차리시면 됩니다. 피부 밑에 있는 피하지방은 웬만하면 혈액으로 나오지 않으니까요. 그러니까 중성지방이 높은 사람들은 세 가지를 관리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 스트레스. 두 번째, 음식. 세 번째, 운동. 자, 스트레스 관리를 잘해서 지방의 위치를 내장에서 피부로 바꿔야 합니다. 음식, 특히 지나친 탄수화물의 섭취를 줄여서 지방 축적을 막아야 합니다. 운동을 통해서 지방을 태워야 합니다. 만약 내장 지방을 줄이지 않고 살아간다면 만성염증에 노출이 되어서 고혈압, 당뇨, 고지혈 등 각종 질병에 노출되고 심근경색, 뇌졸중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중성지방에 가장 취약한 것은 바로 췌장입니다. 고중성지방은 급성 췌장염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중성지방 수치가 천 이상으로 매우 높을 때입니다.
먹을 것이 넘쳐나고 스트레스가 많아지고 핸드폰 보는 시간이 많아진 현대인들은 조금만 방심해도 중성지방이 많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중성지방을 무조건 약으로만 없애려고 하지 말고 중성지방이 보내는 몸과 마음의 신호를 잘 이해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하모니 여러분, 오늘도 생각은 바라보고 마음은 풀어주고 몸은 보살피는 좋은 하루 되세요.